안녕하세요. 재무제표 파헤치기의 잔돈사냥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스케이씨의 두 번째 시간으로 재무제표 측면에서 심도 있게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파트 이 재무제표 분석인데요. 해당 페이지에서는 우리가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그리고 현금흐름표를 기준으로 해서 실제 에스케이씨의 재무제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느 상태인지를 파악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상태표를 보고 증감 내역을 확인하자인데요. 우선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라는 공식에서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자본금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에 천팔백칠십칠억 원이었고 그 수준이 이천십칠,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까지 유지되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소폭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실제 케이거 기준으로 각각의 자산, 부채, 자본, 그리고 자본금이 어떻게 상승했는지를 보면은 이 회사의 자산, 부채, 자본의 비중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자본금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에 그쳤고 실제 유상증자나 다른 자본금을 증가시키기 위한 활동을 최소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본은 오 점 이 퍼센트 늘어나는 동안 부채는 십일 점 칠 퍼센트가 늘어났고 자본 증가 속도보다 약 두 배가 높은 속도로 보아 실제 이 회사가 부채의 비중을 많이 늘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본과 부채로 이루어진 자산은 실제 팔 점 구 퍼센트 매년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업에서 비용을 빼고 남는 돈이 얼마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영업이익률인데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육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칠 점 일 퍼센트로 그래도 이천십육 년보다 소폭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천십팔 년도보다는 다소 하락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 전년도 대비해서는 상승폭을 키워왔다라는 점은, 어, 다행인 점이라고 보여지네요. 실제 매출액과 매출채권 및 기타 채권의 비율을 통해서 이 회사가, 어, 자금 회수율이 얼마만큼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시간인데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매출채권 비중이 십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그보다 조금은 낮아졌지만 십오 퍼센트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또 다행인 점은 전년도 대비 이천십구 년도에는 십육 점 일 퍼센트의 매출 채권 비중을 갖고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그보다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한 십오 퍼센트가 되었기 때문에 어, 작년에 비교해 본다면 현금을 회수하는데 조금 더 양호해졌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케이거 기준으로 살펴보면은 실제 매출 채권이 매년 일 퍼센트씩 늘어날 때 매출액은 삼 퍼센트씩 늘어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매출 채권의 상승률보다 매출액이 크다는 것은 그만큼 이 회사가 현금을 회수하는데 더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 더 양호해지고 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창고에 재고가 얼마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재고자산과 재고자산 회전율에 대한 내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육 년도에는 재고자산 회전율이 팔 점 팔에 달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칠 점 오가 됐는데 이 재고자산 회전율이 높아질수록 빠르게 재고가 소진된다는 뜻으로 양호하다는 시그널을 보내주는 것인데요. 실제 이천십육 년도보다는 이천이십 년도의 값이 작아졌다고 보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재고자산의 회전율은 다소 둔화됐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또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도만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천십구 년도 대비 이천이십 년도는 재고자산이 다시 조금 더 빠르게 소진되는 회전율을 보이고 있다. 즉 회전율이 상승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케이거 기준으로 보면은 매출액의 상승률은 매년 삼 퍼센트였는데 재고자산의 상승률이 육 퍼센트인 것으로 보아 어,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땐 재고자산의 어, 상승률이 더 크기 때문에 회전율 자체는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얼마나 빨리 팔고 회수하는지를 알 수 있는 영업순환 주기 페이지인데요. 재고자산의 회전기간과 매출채권의 회전기간을 다 합친 값이 영업순환 주기인데, 이 영업순환 주기가 빠르면 빠를수록 회사에 들어오는 돈이 현금화되는 자산이 더 매출이 더더욱 빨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십육 년에는 어, 재고자산은 사십이 일이 걸렸고 매출채권은 오십구 일이 걸려서 총 백일 일이 걸렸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도 매출채권은 오십이 일 그리고 재고자산은 사십구 일이 걸려서 백일 일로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만 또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본다면 전년 대비 약 십일 일이 빨라졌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죠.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려면 유무형 자산이 필요한데요. 우선 앞선 일 편에서 살펴보았듯이 에스케이씨에서 최근 들어 굉장히 열을 올리고 집중 투자하고 있는 것이 바로 동박전지입니다. 이 이차전지에 관련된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생산시설을 지금 굉장히 많이 늘리고 있는데요. 실제 매출액 대비 유무형 자산의 비중을 살펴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는 팔십구 점 육 퍼센트에 달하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매출액 대비 팔십오 퍼센트에 달할 만큼 유형자산의 비중이 엄청나게 큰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실제 얼마만큼을 건설 중인 자산에 쓰는지를 알아보려면은 어, 사업보고서에 어, 주-, 주석을 살펴보시면 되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기에는 취득액이, 취득액을 살펴보시면 건설 중인 자산이, 건설 중인 자산이 한 이천사백억 원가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뜻은 이천십구 년도에 어, 생산 기지를 설치하기 위해서 어, 실제 이천사백억 원이라는 돈을 사용을 하기, 했고 그것을 취득액으로 잡혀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도에는 얼마만큼을 또 썼는지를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천사백억을 썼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건설 중인 자산에 이천팔백억 원가량을 또 추가로 투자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회사가 실제 제오 공장, 제육 공장을 늘리기 위해서 실제 엄청난 양의 건설 중인 자산에 돈을 투-, 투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 유형자산에 대해서 살펴보았으니까 이번에는 무형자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매출액 대비 무형자산의 비중이 육 점 이, 칠 점 구, 팔 점 사, 십 점 팔로 조금씩 상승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으로 갈 때 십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던 무형자산의 비중이 사십팔 점 사 퍼센트까지 치솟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치가 급격하게 변하면 그 이유를 찾아봐야 되는데요. 우선 무형자산의 주석의 내용을 보면은 변동 내역을 살펴봐야 됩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영업권인데요. 이 영업권이 기초에는 약 천이백억 원이 됐는데 연결 범위의 변동으로 인해서 칠천오백억 원가량이 더 늘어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영업권이 연결 범위의 변동으로 인해서 약 칠천오백억 원가량이 증가했고 이로 인해서 무형자산의 비중이 급격하게 뛰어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 영업권이 뛰어오른 이유는 당기 중, 즉 이천이십 년도에 에스케이 넥실리스의 인수가격 배분을 위해 인수대상 유형자산 및 무형자산의 공정가치를 평가해서 수행하였고, 인수금액에서 인수자산의 순자산 고-, 공정가치를 차감하여 이 칠천오백억 원에 해당되는 것을 영업권으로 인식하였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에스케이네실릭스의 공정평가 가치가 있을 거잖아요. 거기에 실제 가격보다 조금 더 웃돈을 줘야지 이 기업을 팔 거니까 그 웃돈을 준 것을 영업권으로 인식하고 그 비용을 칠천오백억 원가량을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형자산의 비중이 급격하게 뛰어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한 개 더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이 바로 이 개발비인데요. 이 개발비라고 하는 것은 그 회사, 특정 회사들이 자신들의 제품이나 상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인데요. 이 비용의 일부분을 어, 실제 자산화 시킨 다음에 몇 년에 걸쳐서 비용 처리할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약회사 같은 경우에는 많은 비용의 개발비를 다 이렇게 자산화 시킨 다음에 몇 년에 걸쳐서 상각을 하는데요. 그렇게 함으로써 영업 손익을 조금 더 과대 계상해서 부풀리는 효과가 있고, 이렇게 개발비를 여러 해에 걸쳐서 상각을 하기 때문에 어, 비용을 조금 이렇게 넓게 넓게 펼쳐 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개발비를 실제 전체 개발비에서 얼마만큼을 이렇게 자산으로 파악하는지를 보려면은 이 주, 주석에 보면은 단기와 전기, 전기의 연구 및 경상 개발비는 다음과 같은데요. 이렇게 이백삼십억 가량을 판매비와 관리비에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 보면은 개발비로 취득한 게 백사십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 비중을 보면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를 개발비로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은 실제 이 개발비를 이 값이랑 이백삼십억 원과 백삼십, 백사십칠억 원을 더한 값이 전체 개발 비용인데, 그 부분의 일부분은 이백삼십칠억 원은 판매비와 관리비로 그 당해 비용으로 처리를 해버렸고요. 나머지 이 백사십칠억 원은 자산, 무형자산화 시킨 다음에 몇 년에 걸쳐서 상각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개발비 비중이 너무 높으면은 사실 다-, 판매비와 관리비가 적게 계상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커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개발비를 너무 많이 이렇게 무형자산화 시키는 것은 조금 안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은 무형자산의 비중이 급격하게 뛰어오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손익계산서 항목별 증감률을 살펴볼게요. 매출액은 매년 이 점 칠 퍼센트씩 상승했고 매출원가는 이 점 사 퍼센트씩 상승을 했습니다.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뺀 값이 매출총이익이니까 매출액의 상승률이 매출원가보다 크기 때문에 매출총이익은 더 큰 폭으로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매출총이익에서 판관비를 뺀 게 영업이익이라고 했습니다. 매출총이익의 연간 상승률, 즉 케이거가 사 점 사일 때 판관비는 사 점 일로 매출총이익률이 더 높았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또한 오 점 영으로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매년 이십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어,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보면은 영업이익이 천구백팔억 원을 찍을 때 당기순이익은 칠백삼십육억 원 정도를 찍었다는 것을 보면은, 어, 이 상승, 이 상승폭만 가지고, 어, 당기순이익이 엄청나게 좋다라고 판단을 하시면은 좀 안 될 것 같고요. 영업이익의 값보다는 작지만 어쨌든 당기순이익이 상승률은 이십 점 삼 퍼센트, 매년 이십 점 삼 퍼센트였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회사가 창출한 현금을 주주에게 나눠주는 배당 성향 및 배당 현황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자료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십 년도까지 각각 칠백오십 원, 구백 원, 천 원, 천 원, 천 원을 어, 한 주당 배당액으로 지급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실제 벌어들인 돈 대비 얼마만큼을 배당금으로 사용했는지 알 수 있는 배당 성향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육 년도에는 육십삼, 그 다음에 이십팔, 이십구, 오십구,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는 구십육 점 이팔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놀라운 점은 구십육 점 이팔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당기 순이익에서 백 원을 벌었다고 하면은 구십육 원을 이 배당금을 위해서 썼다라는 뜻이 되는데요. 그러면은 실제 회사에 유보된 돈은 삼 점 칠이 원밖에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많은 금액을, 어, 비중을 어, 배당금으로 썼다는 것은 조금 놀라운 점인데요. 어, 어쨌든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그래서 배당률이 이 점 이칠, 일 점 구일, 이 점 칠구, 일 점 구육, 일 점 영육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회사 통장에 얼마가 들어왔는지를 알 수 있는 영업활동 현금흐름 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당기순이익과의 비교를 통해서 훨씬 더 정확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비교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당기순이익보다 크거나 비슷해야지 영업의 질이 좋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구 년도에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사백오억 원을 달성할 때 당기순이익이 육백칠십사억 원을 달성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 폭이 이천이십 년도에는 역전이 되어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훨씬 커지고 당기순이익이 작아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커진 이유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매출 채권의 비중이 조금씩 떨어져서 현금화를 많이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은 금액을 유형자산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감가상각으로 인해서 실제 현금의 유입이 있지 않은 그 감가상각에 대한 부분을 더해 주었기 때문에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훨씬 크게 나왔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케이거 기준으로 당기순이익과 영업활동 현금 흐름의 상승폭을 보면은 당기순이익은 매년 이십 퍼센트씩 상승을 했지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육 퍼센트씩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재무상태표의 자산의 변동이 생길 때 찾아봐야 하는 투자활동 현금 흐름인데요. 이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잉여 현금 흐름을 통해서 살펴볼 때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캐펙스를 뺀 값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즉 CAPEX 기준으로 보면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단 한 번도 캐펙스의 양이 줄어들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만큼 이 에스케이씨라는 회사가 어, 이 회사를 위해서, 발전을 위해서 투자를 굉장히 지속적으로 그리고 양을 늘려가면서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같은 기간 동안 이 잉여 현금 흐름은 다소 주춤했지만 이천이십 년도에 전년도 대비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약 여덟 배 이상 뛰었고 그와 동시에 계속해서 캐펙스를 늘렸기 때문에 어, 실제 이 회사의 이천이십 년도 잉여 현금 흐름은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고 그 당시에 주가가 많이 뛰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케이거 기준으로 실제 각각의 항목이 오 년 동안 어떻게 상승했는지를 보면은 잉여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이지만 이천십구 년도와 이천이십 년도만을 놓고 봤을 때는 꽤나 많이, 즉 한 팔백 퍼센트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고, CAPEX 같은 경우는 매년 한 번도 줄이지 않고 계속 늘려나갔기 때문에 매년 십 퍼센트씩 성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같은 기간에 육 퍼센트씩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재무상태표의 자본 부채 변동이 생길 때 보는 재무활동 현금 흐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 년도에는 약 일조 칠백삼십팔억 원가량이 재무활동 현금 흐름에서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돈이 어떻게 들어왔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주석의 내용을 가져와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재무활동 현금 흐름을 통해서 실제 일조 칠백삼십팔억 원가량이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고, 단기 차입금과 장, 장기 차입금의 증가의 폭이 이 상환했던 값보다 더 컸기 때문에 일조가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돈의 출처는 단기 차입금과 장기 차입금의 증가로 인해서 나타난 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이천이십 년도 기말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사천이백팔십육억 원 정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파트 쓰리, 기업의 적정가치입니다. 우리가 찾고 투자하려는 회사는 에이사분면과 비사분면에 속한 회사인데요. 유보금이 많고 돈도 잘 버는 A회사 또는 회사 유보금은 적지만 돈을 잘 버는 회사를 찾아야 합니다. 돈도 잘 벌고 보유한 자산도 많은지 확인할 수 있는 영업 성격과 비영업 성격으로 자산과 부채 자본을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산과 부채 그리고 순자산을 아래에 나와 있는 항목으로 영업 성격과 비영업 성격으로 나눠볼 건데요. 실제 에스케이씨의 영업 성격과 비영업 성격으로 자산, 부채, 순자산을 나눠보면 다음과 같고, 실제 사조가량으로 이 회사를 영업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당기순이익은 이천이십 년도 기준 삼백구십칠억 원을 발생시켰으니 알오이는 영 점 칠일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 성격으로 보면은 자산보다 부채 비중이 훨씬 크기 때문에 회사를 다 팔아도 빚이 이조가량이 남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씨가 위치한 이 사분면은 C사분면 끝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업의 주가 차트인데요. 에스케이씨는 오 년으로 기준을 봤을 때 이천십육 년도에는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이었던 것이 최근에는 십오만 천 원까지 최고점을 찍었고, 지금은 현재 십사만 육천 원대에서 어, 움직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게 만약에 코스닥과 코스피 지수랑 비교를 해본다면 최근 이천십육 년도 사월 때부터 지금까지 어, 한 사 년가량으로 케이거 기준으로 보면은 에스케이씨는 삼십이 퍼센트씩 상승을 했고, 매년 코스닥은 팔 퍼센트, 코스피는 십 퍼센트씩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고, 시장 수익률 대비 훨씬 높은 퍼포먼스를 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업의 적정 주가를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에스림 방식으로 위와 같은 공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우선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 년도까지 오 개년간의 알오이를 가져온 데이터인데 평균값은 오 점 영인 것을 알 수 있고, 최근에는 이 점 이일에 불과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알오이가 칠 점 칠오일 경우에는 어, 현재 주가는 십사만 육천 원이고 적정 주가는 사만 오천구백육십칠 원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만약에 알오이가 팔 점 영오 정도가 된다면 사만 칠천 원, 그리고 십이 넘어간다면 육만 천 원 정도의 적정 주가라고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뭐 현재 주가 대비 이 에스림 방식으로 한다면 현재 주가가 조금 더 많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의 결론입니다. 저평가 여부를 먼저 살펴보면은 방금 전 페이지에서 봤듯 에스림 방식으로 평가해 봤을 때 적정가치 이상을 받는 상태라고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이 차 전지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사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실적보다는 주가가 먼저 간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배당 성장성을 보면은 최근 오 개년 동안 비슷한 규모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다는 점은 플러스 요인이지만, 최근 즉 이천이십 년도에 당기순이익의 구십칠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을 배당금으로 지급했다는 것은 배당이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성장성과 수익성인데요. 우선 모빌리티 소재 분야, 즉 이 차 전지의 성장성이 어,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에스엔이 그 통계에 따르면은 매년 이 전기차 시장이 사십이 퍼센트가량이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에스케이씨 전체 매출과 영업이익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이 모빌리티 소재 분야가 전체 이 에스케이씨의 매출 비중에서 오십 퍼센트를 넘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에스케이씨 전체의 캐시카우가 될 수 있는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의 성장성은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번째로 수익성을 보면은 영업 성격으로 알오이가 이천이십 년도 기준 영 점 칠일 퍼센트이긴 하지만 잉여현금흐름 개선세가 돋보이고 있고, 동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캐펙스가 오 년 동안 계속해서 상승했다는 점을 살펴보았죠. 그러니까 이 에스케이씨라는 기업은 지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 그 투자한 금액들이 결실을 볼 때 이 잉여현금 흐름 개선세가 어, 돋보이게 될 것이고, 그때 주가가 한 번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섯 번째로 재무 건전성을 보면은 현금성 자산은 사천이백억 원 정도 되지만 이게 다 차입금에서 들어온 돈이 많을 것 같고요. 순자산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이조에 달해서 회사 청산 시 현금이 남는 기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별 두 개를 어, 지구, 측정했고요. 그래서 저의 종합 점수는 백 점 만점에 칠십팔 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케이씨의 두 번째 재무제표 분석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